다음은 학교급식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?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석 230인 중 찬성 229인, 기권 1인으로서 학교급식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네, 학교 급식 종사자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름이 제대로 생기고 학교 급식 종사자의 정의가 이제 비로소 만들어졌습니다. 참 오랜 세월 걸렸습니다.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의 최소한 노동의 권리가 보장되어가는 첫 시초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을 건강을 위해서 급식을 위해서 수고해 주시고 그 과정에 여러분들의 권리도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로 만들어가는데 국회가 함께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의 법 개정을 함께해 주신 국회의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